자, 354번 보면 전체 집합 U에서의 세 조건 PQR의 진리집합을 large P, large Q, large R이라고 할 때, 자, 이건 당연한 소리 하고 있는 거고. 자, R 차집합 P 합집합, P 차집합 Q가 공집합일 때 옳은 것을 골라라. 자, 얘는 벤 다이어그램 그려야지, 이런 것들은. 벤 다이어그램으로 그려서 해석하면 될 것 같고. 자, 보자. 두 집합을, 어쨌든 이런 집합이 있고 이런 집합이 있을 거 아니에요. 맞죠? 두 집합을 합집합을 했다는 얘기잖아. 맞지? 근데 공집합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둘 다 뭐였다는 얘기예요. 공집합이었다는 얘기입니다. <coughs> 둘 다 공집합이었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면 둘 다 차집합이 공집합이라는 얘기는 하나가 어디에 속한다는 얘기야. 이거 속한다는 얘기예요. 자, R 차집합 B가 공집합이다 라는 얘기는 오롯이 R만 있는 애는 없다라는 얘기야. 즉, R이라는 애가 이거를 벤 다이어그램 표현하면 P에 속해 있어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. 자, 얘는 P 차집합 Q, 오롯이 P가 있는 애가 없다라는 얘기는 P가 Q에 속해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이거 그려놓으면 이제 문제 다 풀리겠죠. 이해됐어요? 자, P는, 자, 이거 보자. P는 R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했어. 그럼 P, R 이렇게 해놓을까요? 맞죠? 충분 조건이면 화살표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. 맞지? 그러면 진리집합 이렇게 돼 있어야겠네. P가 R에 속한다 라고 했으니까 얘는 틀렸겠죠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판단하시면서 옳은 거 골라주시면 됩니다. 벤 다이어그램 그리는 문제야.